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단호박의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단호박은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은 섬유질이 많아 소화에 좋습니다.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단호박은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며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도 다량 함유되어 피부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하지만 단호박을 과다 섭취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이 너무 많으면 피부가 노랗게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간이 약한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섬유질이 많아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배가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단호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려움증이나 두드러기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이상으로 단호박의 효능과 부작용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